저는 지금 두바이로 가려고 김포공항 왔어요. 저희 이제 곧 두바이로 갑니다. 북경 거쳤다가 갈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김포공항에 스카이허브 라운지 왔거든요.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많이 먹고 가려고. 근데 꽤 잘 나옵니다. 테라 생로 있고요. 시간이 30분밖에 안 남아서 후딱 먹고 가야 되는데 여기 풀무원이랑 뭐를 했나 봐요. 맛있는 게 많아요. 저희 오늘 두바이 가거든요. 근데 조금 저렴하게 가려고 북경을 경유해서 에어차이나로 가는 걸로 가서 지금 어쨌든 김포공항에서 출발을 해요. 김포공항 출발해서 북경공항에서 2시간 만에 환승을 해서 두바이로 가는 일정입니다. 오늘 여동생이랑 갈 거고요. 한 8일, 9일 정도 여행을 할 건데 지금 엄청 더울 때잖아요. 두바이가 얼마나 더운지 가서 또 많이 찍을게요. 지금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불러서 기내식 못 먹을 것 같아요. 두바이까지 무사히 가서 또 영상 찍을게요.
다 먹습니다. 조금만 봐요. 저희 기내식 나왔어요. 배가 불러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거 맛있는 거다? 장조림 그거 같아. 먹어봐. 쬐끔 먹어야겠다. 저희 베이징 공항 도착했어요. 서울이고요. 지금 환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밥 먹고 나니까 도착했어.
네, 지금 북경 여기 베이징 공항 라운지였는데요. 지금 라운지가 거의 문을 닫아서 에어차이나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만 지금 하고 있어서 여기서 거의 대부분 PP카드랑 뭐 이런 거 카드 뭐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라운지가 옛날에 온 거 그대로인 것 같고 커요. 근데 환승하는 게 정말 중국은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조금 귀찮긴 해요. 검사도 너무 빡세게 하고 아주 힘들어요. 환승하는데 이미 지쳐. 네, 일단 북경까지 무사히 왔어요. 여기 라운지 이거 애플칩 갖고 왔고요. 처음 보는 맥주예요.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적혀있고요. 국수도 있는 것 같은데 배가 불러서 못 먹겠고요. 간단히 먹을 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뜯어볼까? 우와, 여기 되게 잘 나오네요. 음식이. 저희 두바이 가는 있어요.
저희 noodle 하나랑 rice 하나 시켰거든요. 일단 rice를 뜯어볼게요. Beef rice라고 하는데 아까 먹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치? Rice를 뜯어볼게요. 아니, noodle을 뜯어볼게요. 얘도 뭔가 비슷한데 색깔이? 네. 이래요. 저희 이제 두바이까지 2시간 남았거든요. 네, 스낵박스 하나 줬어요. 내리기 전에. 요거트랑 빵이랑 머핀, 초콜릿. 아까 라운지에 있었던 거다. 요거 맛있어. 이렇게 줬습니다.
저희 폼 호텔이라는데 지금 밤 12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왔고요. 그래서 잠만 자고 갈 거라 심플해요. 따로 이렇게 따로 있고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침대가 작구나. Good morning.
저희 지금 7시 한 5시간 자고 일어나서 아침 먹으러 왔어요. 저희 두바이 아울렛 몰에 왔는데요. 너무 더워요. 주차하고 얼른 들어가 보려고요. 저도 처음 와보는 데라 아울렛은. 여러분, 여기 몰 자체가 너무 예뻐요. 뭐 살 거는 없는데 그래도 몰이 예뻐서 이런 식으로. 저희 지금 쇼핑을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저희 킨 원래 사고 싶었거든요, 이거. 근데 지금 이 가격 보이시나요? 79 디르함이면 이게 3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베니스랑 뭐였지? 위스퍼. 이렇게 3개 샀어요, 동생이랑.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아, 너무 더워요, 지금. 40도는 무조건 넘을 것 같고. 차를 그래도 바로 앞에 주차를 해놔서 이제 아부다비 까르푸르 갔다 가서 음료수랑 과일 좀 사서 이제 사막 리조트 가려고요. 저희가 빌린 차입니다. 와. 와.
Because hot.
아하. 아. 아하. Yes. Great. Thank you.
Okay. If you need
이렇게 하면 어때? 해라. 저희 지금 이거 시켰는데 여기 닭 보시면 여기 어마어마해요. 그 샐러드도 이렇게 두 개거든요. 이렇게 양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거 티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이거 제가 지금 맛을 봤는데 너무 맛있거든요. 보시면 닭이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 있어요. 한 두 덩이 정도? 근데 이게 한 저희가 샐러드 두 개랑 음료수 하나랑 닭 이거 전 두 개 들어있고 큰 거 밑에는 밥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빵으로 덮여 있어서 오븐에 구운 건데 이게 전체 다 해서 한 2만 원 정도 돼요. 너무 가성비 좋아요. 네, 이게
스바 가격 말해줘라고.
여기 제가 스타벅스에서 음료 두 잔을 먹는데 한 46 디르함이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55 디르함이에요. 이거 전체가 다 해서. 그러니까 무지 싼 거죠. 그래서 이거 아랍 국가 여행하다가 이거 프랜차이즈 같은데 이거 보시면 가서 시켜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두 명이 먹어도 남아요. 양이 충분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이쪽이 더 더워. 이쪽이. 네, 아, 색깔이 진짜 파랗다. 이래서 붉은 사막이 이쁘구나.
그치. 뭘 할 수가 없는.
그냥 우리 풀장이나 보자.
저희 사막 호텔이고요. 여기 스위트룸이에요. 여긴 더 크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게스트 화장실이 있고 큰 편입니다. 그리고 dining room 지금 엉망이긴 한데 dining room이 이렇게 있어요. 뭐 이렇게 조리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선반도 충분하고 왼쪽으로 이제 방으로 가는 문이 있고 거실도 되게 커요.
과일 주셨고 마카롱 주셨고 여긴 테라스가 압권인데 너무 더워요. 나갈 수가 없어. 그리고 테라스에서 왼쪽에 바로 자쿠지가 있고요. 버튼 누르면 자쿠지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영장, 개인 수영장입니다. 여기 좀 나중에 해가 질 때쯤 수영하려고요. 메인 수영장도 지금 갔다 왔는데 좋더라고요. 근데 너무 더워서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새가 너무 많아요. 비둘기가. 얘네가 목욕하는 것 같아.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베두인 저 소파 자리가 있고 지금 더워서 못 나가겠어요. 저기는 막혀 있어요. 이렇게 뚫려서 사막 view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막아놨더라고요. 못 나간대요. 너무 더워서 나갈 수가 없어요, 진짜. 저희 지금 나갔다 왔다가 쪄 죽을 것 같아가지고 들어왔거든요. 에어컨이 살 길이다, 진짜. 여기가 한 43, 4도 되는 것 같아요. 밖에 온도가. 그래서 조금 해가 져야지 제대로 갈 수 있을 것 같고. 방으로 오면 방도 아주 큰 편이고 이렇게 화장대 있고 또 책상도 있고 소파 좌석 또 있고 침대도 아주 큰 편이에요. 동생이랑 왔는데 이런 것까지 해주셨고 여기선 동생이랑 온지 모르니까 <laughs> 이렇게 너무 귀엽죠? 꽃 봐. 너무 예쁘게 해놨어. 요런 색깔 꽃으로 장식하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엉망입니다. 화장실 큰 편이에요. 게스트 화장실은 변기랑 세면대만 있고 여기는 두 개 있고 욕조도 아주 사이즈가 크고 신기하게 여기는 변기 있는 칸이 너무 커요. 쓸데없이. 이거를 구분을 했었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룸도 아주 커요. 여기 아랍식으로 항상 이런 자리가 있더라고요. 아랍은. 그리고 어메니티는 여기 중동 거 보시면 요 브랜드 향수를 많이 쓰더라고요. 저번에 오만 갔을 때도 여기 거 파는 걸 봤습니다. 중동스러워요, 향이. 타월도 넉넉하고. 없긴 해요. 그리고 저걸 뭐라고 하더라? 베두인들 하는 그런 소파 같은 것도 있어요. 네. 그냥 지금 카메라를 차에 두고 와가지고 근데 너무 더워서 갈 엄두가 안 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카사르 알사랍이 훨씬 예쁘긴 하거든요. 사막도 그렇고. 근데 너무 머니까 지금 너무 이거 한 40 진짜 체감 온도는 거의 45도?
차 들어간다 다리.
수영을 할 수가 없다 정말. 쨍하니까.
엄청. 100%부터 가져가야 돼.
저희 지금 사막 호텔 왔잖아요. 근데 이게 butler 서비스가 있는 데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장미꽃 들고 와주셨어요. 이렇게 두 개, 저희 거 두 개 이거 들고 왔고 장미꽃을 여기서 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Arabic sweet이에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달아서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보통 기념품으로 많이 사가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것도 갖다 주셨어요. 또 이렇게 <laughs> 하트로. 그리고 마카롱이랑 저희가 지금 과일을 여기 보시면 저희가 뭐 망고 이거 하나 달랑 사왔고 이게 한 2,000 얼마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납작복숭아 맛만 보려고 사왔어요. 지금 한국에 잘 안 파니까. 그리고 한국은 너무 비싸서. 근데 여기도 싸진 않아요 지금. 이거 3개 여기도 한 2,000 얼마 하는데 복숭아 상태가 썩 좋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면 썩 좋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단 거니까 먹어는 보려고 3개 샀어요. 그리고 저녁을 여기는 라운지가 없어서 저희가 저녁을 못 먹어서 라면 생각날 것 같아서 한국에서 갖고 왔습니다. 이거 먹으려고요 저녁에. 네. 그리고 지금 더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워서 조금 있다가 해가 좀 질 때쯤 나가서 수영장도 보고 스파가 여기가 무료래요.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꼭 스파동 가셔가지고 자쿠지랑 이런 게 전부 무료래요. 네, 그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좀 비싸게 주고 왔는데 다 이용하고 가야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건 실내에 있으니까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수영장은 해지면 가는 걸로. 네, 그리고 액티비티 제가 QR코드를 확인했는데 좀 많이 비싸요. 한 180디람 그 정도 선인 것 같고 할 게 그렇게 있지 않아서 그냥 차라리 주변에 사설업체에 그런 사막 투어를 하시는 걸 더 추천합니다. 제가 구글에 보면 여러 업체들이 요 주변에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녁에 다시 올게요.
거의 미로지. 여기 사우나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옷 다 준비해가지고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요. 사우나. 근데 여기 너무 미로같이 생겨가지고.
우리 여기.
아, 여기구나.
저희는 지금 스파 건물에 여기가 무료라고 해서 왔거든요. 자쿠지 같은 게 무료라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와, 사우나 진짜 한 7개 다른 방 있거든요. 소금방도 있고. 여기가 사우나거든요. 지금 사람이 일단 없어서 찍고 있는데 소금방 있고요. 여기가 ice bucket room이에요. 물통에서 물 나와요. 여기 스팀 사우나 있는데 좋더라고요. 아로마 향을 피워놔서. 여기는 목욕, 세신하는 곳, 여기는 사우나 시설. 그리고 저기는 지금 현재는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양쪽으로 뜨거운 물, 여기는 차가운 물. 여기 진짜 너무 시원해요. 몸은 못 들어가는데 빙하 녹인 물같이 시원해요. 너무 시설이 좋고 저기 샤워 시설이랑 화장실도 따로 있고요. 웨이팅 룸이 또 따로 있어요. 너무 시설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샤워룸 있고 그리고 이렇게 웨이팅 룸 있어요. 여기가 스파 시설, 여기 헬스장. 너무 예쁘다. 아직 해가 안 진 건가? 저기 이제 지려고 하네. 여기 봐봐. 너무 이쁘다. 불 켜지면 예쁘겠다.
사막이 안 보여.
저기 아까 가볼까?
저 새는 여기도 있네.
비둘기.
저 소리 나는 새.
온 세계에 다 있지.
어, 우리 집에 맨날 깨우는 새. 여기도 사막이 있네.
저거 액티비티에 있던데. 여기 나갈 수 있는 사막이면 좋은데.
야, 거기 길 아니지 않아?
어?
길이 맞나?
길이겠지.
그래, 또 씻으면 되지.
응. 어차피 우리 씻어야 된다.
이게 레스토랑인가 봐. 갈 수 있는 게 맞겠지. 무섭다.
아닌가? 그냥 어차피.
가봐.
응?
내가 찍고 있어.
아, 괜찮아.
가볼까?
요 정도면 되지 않나?
사람 있다.
그러니까, 된다. 이거 우리,
물어. 야생으로 간다, 지금.
야, 봐봐, 밑에 신발 자국이 있다고.
아, 있는데 여기서 뭐가 튀어나올 것 같단 말이야.
어. 뭐가?
아씨, 동물.
내가 먼저 갈까?
무섭다. 뱀 나오면 어떡해.
와, 진짜 사막이다. 봐봐.
저기, 오씨, 이거 봐.
오, 오구. 어, 그래?
저기 로맨틱 다이닝 하는 데군.
와, 어, 맞네.
오씨, 생야마. 야생이다.
어. 그러니까 이쁘네.
예쁘다.
응.
밤 되니까 확실히 예쁘죠? 어머, 넘어질 뻔했어. 여기가 우리 방 같은데.
이렇게. 저희 여기는 알라카르테 식이에요, 조식이. 근데 미리 이렇게 세팅은 다 해주셨고 메뉴를 주문하는 대로 이제 주시거든요. 근데 메뉴가 되게 많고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주스도 다 생과일 갈아서 준 거고요. 조용하고 좋습니다. 저희는 일단 3개 시켰어요. 시키고 좀 모자르면 프렌치 토스트 같은 거 더 시키려고요.
저희 여기 아침 먹으러 왔는데요. 이게 잘 보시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다 사막이거든요. 뿌옇긴 한데 새가 너무 많아요. 우리 아까 거기 손님이 이게 단가?
어, 두 팀밖에 없어.
왜냐면 근데 다른 팀 있어도 조식이 포함 안 될 수도 있잖아.
아, 근데 두 팀밖에 없는 건 심했다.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어저께 외국인 여자 봤는데.
그러니까 조식이 포함 안 돼 있을 수도 있지.
아, 그래?
여기는 완전 그거다. 풀 빌라.
제일 좋은데?
이거 왠지 그런 것 같아. 2 bed 아니면 3 bed 같은. 아, 아까 그 가족들일 수도 있겠다.
응.
가족 단위 왔으니까.
세상 시끄러웠다. 응.
그리고 제가 처음 안 사실인데 레스토랑 직원분이랑 얘기하면서 미얀마가 중국이랑 태국한테 적대감이 엄청 심하네요.
응. 그래. 그,
전쟁 중이기도 한데 아주 그 전부터 좀 쌓인 게 있는 것 같아요.
말을 엄청 그렇게 하대.
나라.
그 중국 애들 눈치 보면서.
그니까. 그게 좀 심한 것 같아요.
원래 중국이랑은 안 좋잖아.
이게 참 답은 없는데.
그 중국은 그거 지금 그거 나서 그런 거고, 그다음에 태국이 저거 거 뺏어가서 그런 거 아이가.
뭐, 그렇지. 뭐 그런 것도 있고.
응.
저희 더워서 그냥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여기 끝까지 또 가봐야 되나?
돌다? 나온 김에.
응. 저희 방이에요, 여기가.
핸드폰 안 갖고 와도 되겠다.
응. 지나간 김에 지금 후회할 수 없어, 이제.
지나가는 김에.
이걸로 끝내야 돼.
지금 옷을 긴팔 이걸로 무장을 하고 왔어요. 선글라스 끼고.
아씨, 눈썹 안 그리고 진짜.
여기 안에서 그래도 한 바퀴는 돌고 가야지.
그래.
진짜.
사막 온 느낌이 없다, 지금.
근데 여기 분명 어디 낙타 돌아다닐 텐데.
매만 맞다, 매만. 어제 거기도.
내려가야 되지.
이제 없다, 길이.
저기를 올라가야 되구나.
올라가는 데가 있나?
여기.
아, 눈으로만 보인다.
돌아서 가야지.
사진은 안 나온다. 생각해보고 젊을 때나 하지 늙었으면 못해.
아니, 차 타고 하는 건 상관없어.
아, 멀리 가시네.
그거? 오래 하면 심하겠지.
어제 1시간 하고 와.
1시간까지 하나?
그, 뭐, 낙타 체험하고, 한식 그거 차 돌고, 모닥불, 그 바베큐.
아, 그거? 근데 아니, 그 차는 한 15분, 20분밖에 못 할 거야.
응, 맞아.
그게 막 그렇게 오랫동안 못 할 거야.
응. 그 모닥불 피워서 그 바베큐 단체로 그 하고.
아, 근데 네가 이렇게 듀운 위에 있잖아.
어.
이렇게 꼭대기에 올라가는 거는 체험해보면 진짜 괜찮긴 하거든.
할 수가 없다, 이거.
근데 지금 이미 글렀지 뭐.
응.
아니면 내일 아침에 사설업체 있잖아.
응.
아부다비 시내에서 출발하는 거. 그런 거 돈만 주면 신청해도 되는데. 우리 여기 갔었나?
어? 어제 거기다, 이거.
어제 이쪽? 그치?
내일 거기 가야 된다, 이거. 궁.
그 11시니까. 근데 보통 아침에 하는 게 6시 출발할걸?
아, 응. 아, 아침 일찍.
어.
그게 있겠나?
머리 이렇게 어떻게 해서 가지? 돌아서 저쪽으로 우린 가야 되는데. 너무 멀다. 여기인가? 일로 넘어가자. 너무 더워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없을 수밖에 없어. 응, 있을 수가 없어. 갈 수가 없나? 저쪽으로? 못 가지 싶은데.
아침 산책인데 완전 덥네. 여기서 보는 게 이쁘네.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겠네, 네가.
여기는 사막이 바로 보이는 중.
그치.